음, 열 시 십칠 분 십 분간 프리뷰, 아니 십 분간 간단하게 얘기하고 픽을 딱, 음, 결정해야지. 그지? 일단은 저는 픽은 이미 결정은 됐어요. 근데 네, 박선우님 안녕하세요. 일 번님도 반갑습니다. 아이고, 우리 발킬리님도 오셨군요. <laughs> 어, 오셨군요. 자, 음, 반성 주신 다시마님 다시 오셨군요. 자, 어, 저는 뭐 한 열 명 정도 들어왔으니까 어차피 우리 멤버들의 방송이니까 음, 간단하게 얘기를 해볼게. 자, 일단 샌프란시스코 경기부터 얘기할게. 샌프란. 어? 샌프란 경기부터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 어, 샌프란시스코가 라인업 보자. 자, 오늘 브랜든 벨트 결장이지. 어제 오늘 결장할 것 같다고 이미 떴었어. 벨트는 일단 없는 상태인데, 자, 이거 한번 봐봐. 이거 오늘 이 경기 언오버 기준점 몇 점이야? 칠 점 오지. 로간 웹이 방어율이 이 점 구팔이야. 삼이야. 어, 댈러스 케이크리, 카이클이 칠이야. 둘이 합치면 방어율이 십이야. 십. 언오버 기준점 칠 점 오야. 카이클이 직전 경기에 칠 이닝 삼 실점 했는데 아마 외국의 일반적인 배터들은 이 카이클의 호투한 내용을 절대 믿을 수 없을 거야. 오늘도 잘 던질 거라고 믿, 믿는 해외 배터들은 거의 없을 확률이 높다. 맞지? 야, 씨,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구사짜리를 어떻게 믿어? 그리고 샌프란시스코가 지금, 씨, 어? 맞지? 맞아, 틀려? 그래가지고 이게 칠 점 오에서 팔로 갔다 다시 내려왔다 막 왔다리 갔다리 해. 그리고 해외 이제 현재 피나클에서는 언오버 기준점이 팔이야. 언더가 일 점 구사, 오버가 일 점 구사, 동배거든. 언더 오버. 근데 나는 이거, 어, 칠 점 오에서도 언더 가도 된다고 생각해. 뭐 팔에서 언더 가도 배당이 나쁘지 않으니까. 왜? 아니 이 경기를 어떻게 그걸 줘? 칠 점 오를 줘. 음. 이거 하나만 딱 갈까 하다가 음, 이게 한 로건 웹은 잘 던지는 우투수지. 그거는 분명히 맞아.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일, 평균 이닝수도 육 점 일 이닝이나 돼. 그리고 댈러스 카이클은 평균 이닝수가 오 점 일 이닝이지만 방어율이 칠 점대야. 오 점 일 이닝 동안 거의 육, 칠 점 준다는 얘기야. 그치? 오, 육, 칠 점.
그리고 계속 그래왔고, 근데 직전 경기 한번 잘 던졌다 그래가지고 오즈메이커들이 어 오늘도 씨 어, 댈러스 카이클이 한 삼 실점 정도밖에 안 하고 어 샌프란시스코 로건 앱은 저 썩어버린 애리조나 타선에 한 일, 이 실점하고 끝나겠구나 하면서 칠 점 오를 줬겠어? 그지? 누구나 이 경기는 참 칠 점 오에서 언더가기 쉽지 않은 기준점인 거는 분명히 맞아. 맞지? 어, 양팀의 데이터는 뭐 오버 중에 언더 오버 중에 오버가 더 많기는 해. 그치? 샌프란시스코 데이터도 언더보다는 오버가 더 많지. 응? 어, 샌프란시스코가 또 거기다가 좌투수 상대로 최근 홈 경기에서 다섯 번 다 이겼어. 그 다음에 두 팀이 맞대결했을 때 어, 샌프란시스코에서 여덟 번 맞대결 중에 일곱 번이 오버야. 근데 이거 언더 던지기 참 힘들잖아. 그렇지 않아? 여러분들이 생각해도. 안 그래? 근데 이제 그러니까 당연히 일반인들 샌프란시스코 오버로 완전 많이 몰렸어. 그리고 또 샌프란시스코 마엔에도 엄청 많이 몰렸어. 카이클이잖아. 근데 과연 이게 마엔의 오버가 나올까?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터져. 내가 볼 땐. 샌프란시스코 마엔이냐 오버냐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터져. 내가 내 육감엔 그래. 왜냐하면 카이클이 못 던지는, 지금 올 시즌 내내 못 던진다는 거를 어, 우리 집 개들도 알아. 음, 같이 티비 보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개들이 다 알아. 근데 이게 칠 점 오가 나왔다는 건 난 일단 오버 선택은 못한다야. 무조건 언더야 나는. 뭐 칠 점 오에서도 역배로 언더 단통으로 씹어, 씹어 먹을 생각이고. 자, 문제는 휴스턴하고 어, 엔젤스 오타니와 저기 하비에르가 아니고, 이거 미안해. 이거 미안해. 이거 이거 어제 걸로 돈, 아이씨, 이렇게 하니까 헷갈리니까 안 되겠다. 가르시아랑 신더가드야. 아, 이거 어떻게 하루로 던지는 거야? 이거 지금 어떻게 하는지 잊어버렸어. 어, 나 씨, 어이가 없네 진짜. 아, 씨. 어, 씨. 짜증나. 미안해. 이거, 이거, 이거 패스. 어. 자, 라인업으로 보자, 라인업. 음. 자, 라인업에서 보다시피 브랜틀리 없고, 그지? 브레그먼하고 유리엘 있는 거 보니까 또 누구 말에 빠졌지. 누구 빠졌어? 어, 알바레즈 빠졌잖아. 여기서 이제 하나를 더 거-, 결정하는 데 있어서 나는 일단 저거는 언더는 선택했고, 샌프란시스코. 물론 애리조나가 이기면서 오 번 할 수도 있어. 뭐 풀엔하면서 오 번 한다든지. 나는 일단 언더를 먼저 선택했고, 자, 엔젤스도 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휴스턴에서 오늘 이 라인업에서 조금 휴스턴이 브랜틀리 나가고 나서 계속 이기다가 뭐 유리 그리엘 빼고 브랜틀리도 없는 상태에서 또 누구 빼고 누구 빼고 이러다가 조금 안 좋았단 말이야, 흐름이. 맞지? 그건 맞잖아. 어, 좀 안 좋았는데 뭐 웬만하면야 휴스턴이 지게 하겠어, 지금 상황에서. 그지? 근데 하나 걸리는 거는 이거지. 뭐냐, 가르시아가 더 잘 던져, 신더가드가 더 잘 던져. 응, 가르시아가 더 잘 던져. 맞아. 그리고 가장 최근에 어, 가르시아가 어, 엘에이 엔젤스 만났을 때 팔 대 삼으로 이겼어. 사월 십팔일 날 올 시즌에. 그 다음에 오타니는 가장 최근에 어, 육 대 영으로 이겼고, 같은 시리즈 내에서 팔 대 삼, 육 대 영. 상대 투수는 달랐지만 오도리지였고, 그리고 작년에 맞대결에서 오늘이 십삼 일이잖아. 어. 칠 일날 쇼헤이 오타니하고 좌투 발데즈하고 만났는데 휴스턴이 삼 대 일로 이겼단 말이야. 이게 어려워. 근데 내가 볼 때는 휴스턴이 지기는 어려울 것 같아. 그지? 알바레즈 빠지고, 알바레즈가 엊그저껜가 부상당했지. 그리고 그 저 브랜틀리는 어깨 때문에 계속 못 나오고 있고, 거기에 뭐 카스트로도 없고, 카스트로는 자주 나오진 않고 막 말도나도가 있으니까. 근데 나는 좀 어려운 경기라고 생각이 들어, 솔직히 말해서. 근데 나는 어 엔젤스가 일단 뭐라 그래야 될까, 어찌됐든 휴스턴은 최근 열 경기 중에 두 경기, 두 경기밖에 안 졌고, 엔젤스는 최근 열 경기 중에 딱 두 경기밖에 못 이겼거든. 그 다음에 점수도 엄청 낮아. 원정에서 홈으로 오는 경기야. 그게 제일 걸려. 그지? 엔젤스가 원정에서 홈으로 돌아와서 하는 경기잖아. 응? 그러다 보니까 그게 조금 걸리는데, 조금 찜찜한 부분은 없지 않아 있는데, 아 이거 씨, 나는 그냥 일단 언더는 먼저 깔 건데 여러분들이 단폴은 안 될 것 같아서, 단폴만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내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거야. 내가 방송 연 건 일단은 마엔의 오버 선택은 좋지 않은 선택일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나는 언더를 선택했다는 거를 말해주고 싶었어. 언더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고, 근데 오버 요인은 이런 게 있었, 있다. 양팀 맞대결 중에 샌프란시스코 홈에서 맞대결 최근 여덟 번 중에 일곱 번이 오버다. 그리고 애리조나도 최근 오버, 이런 데, 비슷한 경우의 데이터에서는 오버 데이터가 더 많은 거는 분명히 맞아. 그리고 엘에이 엔젤스가 원정에서 홈으로 일 일 휴식하고 홈에서 경기를 갖는다는 게 이게 조금 걸려. 그래서 어, 두 포를 결정하는데 조금 어렵긴 했어, 나는.
그래도 휴스턴을 안 갈 수는 없을 것 같아. 왜냐면은 어, 엔젤스가 오, 하루 쉬고 나서 온 경기잖아. 원정에서 지고 난 다음에. 그지? 비슷한 케이스가 딱 한 번 있어. 어. 근데 뭐 우투우투 만난 것도 똑같아. 한번 볼까? 요거 잠깐만 볼게. 이거는 음, 뭐라 그럴까? 표, 표본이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어려운 경기가 될 수 있는데, 그래도 휴스턴을 선택하는 건 요 데이터 때문에. 자, 엔젤스가 원정에서 홈이야. 어, 우투우투 만나는 거야. 그지? 근데 엔젤스가 오늘 만나는 휴스턴은 원정 승률이 이십구 승 십칠 패 강팀이야. 그지? 원정. 자, 얘네들이 원정에서 홈으로 와가지고 하루 쉬고 경기하면서 밤 경기하는 경우가 텍사스 만나고 오클랜드 만나고 우투우투 만난 적이 있어. 오클랜드가 십 승 십 패인데도 사 대 이로 졌잖아. 그지? 사 대 이로 졌잖아. 어찌됐든 오클랜드한테도 졌다. 엔젤스가. 이때, 이때가 렌던이 있었음에도 졌어. 음, 블랙먼한테, 블랙번한테. 그래서 나는 어렵게 휴스턴 승하고 어, 샌프란시스코 언더하고 고를게. 근데 언더 가는 사람, 샌프란시스코 언더를 선택하는 사람은 나처럼 아랫배다 힘은 빡 주고 가야지. 응? 음. 아랫배에다 힘 빡 주고, 아 이거 잘못하면 뒤지겠다 하는 생각으로, 응? 그리고 가야지. <laughs> 안 그래? 맞지? 자, 그래서 정리할게. 이따가 국야가 되기 전에, 지금 뭐 열 시 이십칠 분이야. 이제 십삼 분 남았는데 나는 이렇게 선택할게. 야, 이거 씨, 이거 안 될 것 같다. 어찌됐든 뭐 지금 분위기 좋은 건 대체 뭐야? 뭐뭐가 분위기가 좋은 거야 현재 오늘 픽 중에서. 아, 메츠 프렌 언더하고. 근데 메츠 프렌 언더 이거 끝나봐야 알아. 잘못하면 마엔당해 이거. 그 다음에 밀워키 프렌 언더는 뭐 비와가지고 멈췄다 했다 막 난리야. 아이씨, 잘못됐어. 어. 프렌 언더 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 그 다음에 오클랜드 지금 무사 만루네. 오클랜드 역배승. 그지? 오, 역배승의 오버. 그 다음에 캔자 승의 오버. 어. 자, 쭉 내리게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냥 완전히. 그거 뭐 우리 멤버들만 알면 되는 거니까. 멤버들만 같지 뭐 내가 아침에 방송 킨 것도 아닌데. 그지? 딱 깔끔하게 딱 던질게. 샌프란시스코 칠 점 오 언더. 오늘 뒤지면 그냥 뒤지는 거야. 남자가 씨. 어? 카이클 이 개놈의 새끼 오늘 잘 던져라 너 진짜. 내 오, 너를 믿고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오즈메이커 믿고 가는 거야. 오즈메이커가 미쳤냐? 이거 칠 점 오 언더 주게. 아, 나 또 낚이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어, 휴스턴 승. 이거는 오십만 마블만 딱 가고, 이씨야, 샌프란시스코 칠 점 오 언더 이 점 배당 내가 딱 볼게. 하여튼 두 이 배당 넘어. 어, 던지는 대로 먹어. 먹으면 오백만 마블 갈게. 도전.
자, 질문. 어, 따라가고 있어. 오클랜드 삼 대 이야. 어. 야, 미친놈아, 너는 무슨 오클랜드 역배승을 가냐. 또는 일 프렌? 아유, 미친놈이야. 아니야, 오늘은 오클랜드야. 오클랜드 오늘 이거 역전할 수 있어. 자, 여러분들 뭐 질문 없으면 빨리 이제 볼일 보러 갈까? 어. 휴스턴 언오버를 굳이 본다면 언더지 뭐. 오버 가기 좀 힘들어. 근데 좀 찜찜한 부분이 뭐냐면, 아씨, 아 이게 왜 오버지? 사람들이 왜 오버를? 아, 나 이거 좀 찜찜한데. 언더, 나는 데, 뭐 데이터로나 라인업으로 봐선 언더인데 뭔가 언더 누르기가 찜찜해. 그때 같은 그거네. 우리 반성 중인 다시마님. 반성 중인 다시마님 혼자 잘못한 것도 아닌데 뭘 씨발, 나도 바로 맞장구 치면서 그냥 어? 뭔가 하나가 찜찜하다 그랬잖아. 토론토 승언더, 다저스 승오버 승언더에서. 근데 그게 토론토 승이 찜찜한 거였어. 굳이 저쪽으로 <laughs> 다저스 언더를 바꿀 게 아니고. 어, 그랬던 게 갑자기 생각나네. 아, 휴스턴 그냥 언오버는 패스하자. 어? 어때? 샌프란시스코 승언더하고, 어? 아, 샌프란시스코 씨발 잘못하면 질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샌, 그냥 난 딱 이렇게만 갈게. 여러분들도 이거 이따 국야도 있잖아. 내일도 있고. 이것도 쉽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 멤버들은 특히나 지금 나 뒤지고 있잖아. 나 마이너스 사천만 마블이야. 여기서 내가 만약에 이걸 다시 어? 이 뭐야 칠월 초처럼 어? 다시 플러스로 이거를 돌려놓는다면 어디 갔어? 어디 언제야 플러스? 얼마까지 플러스 된 거야 내가? 한 팔백만까지 이긴 적이 있네. 근데 아니야, 더 이긴 적이 있어. 있는데 그때 상황으로 돌려놓는다면 내가 이번 야구에서도 이길 거고, 한번 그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딱 돌려놓으면 내가 볼 때는 한 딱 여기에 일억 찍히는 거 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딱 한 달 만에. 그리고 내가 이걸 극복을 못하면 어우, 생각하기도 싫다. 화이팅! 여러분들 이따가 한국야구 프리뷰도 올리고 방송도 할 테니까 이따 와주세요. 방송 끝.